네, 할렐루야. 네, 오늘 말씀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가서 하나님을 예배할 그런 처소에 관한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공동체로 하나님이 부르셨습니다. 그들을 불러서 다른 어떤 민족도 하지 않는 오직 하나님께만 경배하는 그런 민족으로 부르셨습니다. 우리 성도들의 공동체는 예배하는 공동체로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십니다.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각자 자기대로 하나님을 섬기겠다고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을 택하셔서 이스라엘의 예배를 받으시는 것이죠. 우리의 그 예배가 우리가 막 한다고 우리가 원하는 대로 막 드린다고 해서 받아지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 택한 사람, 하나님이 원하는 사람의 그 예배를 하나님이 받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택정함을 받아서 바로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이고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이 영광 받으실 줄 압니다. 12장 1절에 보면은 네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셔서 차지하게 하는 땅에서 너희가 평생에 지켜 행할 규례와 법도는 이러하다 하면서 그들의 신들을 섬기는 곳은 높은 곳이든지 뭐 높은 산이든지 작은 산이든지 푸른 나무의 아래든지 막론하고 모든 것을 너희가 마땅히 파멸하고 그 제단을 헐고 주상을 깨뜨리고 아세라상을 불사르고 조각한 신상들을 찍어서 그 이름을 그곳에서 멸하라. 이 다른 신들에 대한 그러한 그 우상 숭배에 관한 것들을 하나님께서 철저히 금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의 이 시대는 다양화를 추구하고 있고 다문화 사회이기 때문에 이제 예전에 했던 이런 것들은 우리가 하지는 못하지만, 그러나 우리의 이 말씀은 구약시대 때는 이렇게 하나님께서 명령하셨던 말씀이 오늘날은요, 우리 영적으로 우리 안에서, 우리 그리스도 안에서 또는 우리 교회 안에서 이러한 수많은 우리도 모르게 들어와 있는 이방적인 것들, 세속적인 것들, 하나님 아닌 우상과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철저하게 깨뜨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것들이 우리의 그 신앙의 안에서, 교회 안에서 이것이 있어진다면은 그것은 하나님이 가증하게 여기시는 것이고 하나님 결코 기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전에 제가 우리 교회에 왔었을 때 이 2010년이죠. 2010년에 한 3개월 동안을 이 교회를 교회 우리 이 성전 안에서 교회당 안에서 계속해서 돌면서 또 앉아서 계속해서 이 교회를 다시 정결하게 해주시고 이곳이 하나님께서 쓰실 수 있는 거룩한 곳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달라고 막 기도하고 있었었는데요. 기도하다가 어느 날 뭐를 봤냐면은 이 강대상 뒤에 저쪽 이제 강대상이 있는데 강대상 뒤에 뭔가가 있는 거예요. 그전에는 몇 개월이 지나도록 그게 뭔지도 몰랐고 그냥 관심도 없었고 그랬는데 그 강대상 뒤에 바로 거기에 뭐가 있냐면 뭐 이렇게 무슨 이게 아마 꽃병은 아닌데 꽃을 거기다 이렇게 그 장식하려고 해놓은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크기가 제 적어도 허리 이상 올라오는 이 원통이 하나가 있었는데 그 원통 바깥에 뭐가 있었냐면은 용 그림이 쫙 그려져 있는 거예요. 용 그림으로 뭐죠? 조각되어 있는 거예요. 용 그림이. 그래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교회에 어떻게 용 그림이 여기에 들어오지? 이 성경에서 용 하면은 마귀 사단을 상징하고 있는 건데 이 용 그림이 여기에 들어와서 이렇게 여기에서 이게 거기 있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나 참, 야, 이상하다. 어떻게 교회 안에 용 그림이 들어와 있나? 그래가지고 이것을 이제 우리 게 아니니까 이제 문의해가지고 이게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라고 교회 다른 그 이제 이 주인 되는 여기 교회당 문의했더니 그거 우리가 가져가겠다는 거예요. 그거 우리가 알아서 가져갈 테니까 그거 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좋습니다. 이 하나님의 교회에 우리가 신명기 엊그제 봤던 말씀에서는 가증한 것은 드리지도 말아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바로 이런 하나님의 교회의 상징적인 것으로 저는 봤어요. 그것이 왜 여기에 들어와 있었는지는 모르겠어요. 설마 교회에서 그런 용그림 거기다 갖다 놓고서 뭔가를 하고 뭐 꽃을 꽂고 뭐 그랬겠습니까? 누군가가 그냥 어디 뭐 갖다 놓을 데가 없으니까 교회가 그 당시에 잠시 비어 있었으니까 뭐 여기에 이제 들어와 있었겠죠. 그런데 그게 어찌 됐던 간에 우리가 저에게는 굉장히 상징적인 것으로 이거 기도하는 가운데 거기에 이게 눈에 띄어서 가서 봤더니 용그림이었던 거죠. 교회 안에 이러한 이 악한 영적인 어떠한 그 변화, 영적인 그 사단의 어떤 그 이런 것들이 있을 때 교회가 그런 것들을 허용하게 되면은 결국 이 허스트빌 평화교회가 예전에 이 1999년에 이것이 설립되었지만 그동안에 계속적인 분열과 또 분열과 그래서 이 성도들이 상처를 받고 고통을 받고 그리고 떨어져 나가고 이런 일들을 지속적으로 반복해왔고 그리고 서로 싸우고 하는 일들이 계속되어 왔었거든요.
그런데 10여 년 동안 목사님만 7명이 바뀌고 시작된 이후로 10년 동안, 20년이었죠. 20년 동안 7번이 바뀌고 이 계속적인 어떠한 이러한 그 분열 속에서 있었던 어떤 그런 역사를 알고 있는데, 바로 앞으로도 교회 안에 이러한 그 우상과 같은 것들, 하나님 기뻐하지 아니하는 가증한 그런 것들을 만약에 교회가 허용하고 교회가 그걸 들여온다면 교회는 여전히 동일한 일들이 일어나겠죠. 우리가 철저히 하나님의 교회 안에 거룩하고 정결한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이러한 어떤 뭐 물건이 들어오고 안 들어오고 이런 문제보다도 영적으로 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는 그런 일들이 교회 안에서 그러한 어떠한 그 제도나 그러한 그 규칙이나 또 이런 것들이 교회 안에서 결코 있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성도들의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너희는 이 가나안 땅에 있는 그런 사람들이 했던 것처럼 가증한 것을 집에 들이지 말아라 라고 했던 이 말씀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가증한 것을 집에 들이지 말아라. 성도들의 가정 안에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는 그런 그 상징적인 것이라든지 그런 가증한 것들 또는 그런 옷에 있는 어떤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을 우리가 정말 거룩한 성도들이 그런 것들을 입고 다니거나 그런 모습으로 그러한 그 가방이나 그러한 어떠한 책이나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 자체가 그것이 뭐를 뭐 어떻게 하고 저렇게 하고 뭐 이런 것이 아니라 내 영적인 상태를 얘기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런 것들이 가증한 어떤 모습들이나 그러한 또 TV나 이런 것에서 막 그런 것들이 방영되는 것들이나 그런 옷들 부분을 이 뭡니까 옷 같은 거에 좀 해골 그림이 있거나 또는 그 뭐예요 이 피라미드 같은 그 전시안 같은 거 이런 것들을 아무렇지도 않게 입고 다니거나 그런 것들 또는 벽에 그림이 있는데 이런 그림들이 용 그림 또는 막 용 이 뭐 좋다라고 하는 어떤 이런 뭐 백자 뭐 이런 거에 있는 막 이런 것들이 우리가 그런 것들이 그 안에서 뭐 뭔가를 어떻게 하고 뭐 그런 건 아니지만 그러나 적어도 성도들의 가정 안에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하고 좋은 것들, 어떤 사람들은 막 금돼지 같은 거 막 있고 막 금용 있고, 과연 성도들의 집에 그런 것들이 걸려 있고 그렇게 있는 것이 합당한 것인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금 쫓아내는 그들의 이 신들을 쫓아내고 그들의 풍습을 쫓아내고 하나님 기뻐하지 아니하는 이런 것들을 지금 가나안 땅이 그것 때문에 망했는데 그런 것들 때문에 망하고 그것을 가지고 금으로 그런 것들을 만들고 은으로 여러 가지 보석으로 그런 것들을 만들었는데 그런 비싼 것들이 있다고 해서 그거를 덥석덥석 가지고서 우리 집 장식으로 세우고 믿는 사람들의 어떤 가정 안에 이런 것들을 쉽게 쉽게 허용해서 드리는 것이 우리의 영적인 나의 상태가 어떠한지를 보여주는 것이고, 교회 안에 세상적이고 세속적인 것들을 그냥 쉽게 받아들이는 것이 교회의 영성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것이 쫓아낼 민족들의 그들의 섬기는 곳은 높은 곳이든지 작은 곳이든지 푸른 나무 아래든지 막론하고 그 모든 것을 너희가 마땅히 파멸하라. 파멸하라는 거예요. 지금 오늘날로 보라면 이 문화적 유산이죠. 문화적, 그 사람들한테는 문화유산이지만 하나님 앞에서 이러한 것들이 온전한 옳지 않은 그런 사단의 어떠한 상징, 그 사단의 통로가 되는 어떤 이런 것들, 우리 안에 우리 마음 가운데 그런 것들을 귀중히 여기거나 그런 것들을 소중히 여기는 이러한 태도와 자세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성도들의 온전한 자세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때문에 그대의 제단을 헐고 주상을 깨뜨리고 아세라상을 불사르고 조각한 신상을 찍어버려라. 오늘날 이 세대가요, 이 단어를 가지고 언어를 가지고 얼마나 장난을 치고 옳지 못한 것으로 파멸시키고 있는지, 우리가 이러한 그 우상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문화재라고 말하고, 이 동성애에도 불구하고 이거를 사랑이라고 말하고, 이런 식의 그 단어를 바꿔가지고 사람들을 포장시켜가지고 그것이 마치 옳은 것이냐 하고 있는 이 세대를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 엄청난 것들도 계속해서 좋은 단어로 그거를 포장시켜가지고 사람들에게 아, 이거는 그런 게 아니고 이런 거야 이런 거야 라고 하는 일들이 계속 일어나겠죠. 마지막 시대에 이제 짐승의 표가 일어나고 정말로 그렇게 될 때 아, 이런 건 그런 거 아니고 이거는 이런 거야 이런 거야 하면서 좋은 단어를 가지고 사용하겠죠. 우리를 위한 것인 것처럼. 그러나 이러한 말들, 이러한 그 말들 속에 있는 어떠한 그러한 그 말의 의미보다도 그 안에 더 깊이 들어가 있는 이 사단의 계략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분별해야 될 것입니다. 어쨌든 이러한 4절에 보니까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너희가 그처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너희가 그처럼 행하지 말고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너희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하신 곳인 그 계실 곳으로 찾아 나아가서 번제, 제물, 11조, 거제, 서원제, 낙헌 제물 이런 것들을 너희와 너희 가족이 함께 즐거워하면서 하나님께 드려라. 그러면서 8절에 우리가 오늘 여기에서는 각기 소견대로 하였거니와 너희가 거기서는 그렇게 하지 말지니라. 여러분, 너희가 여기서는 각기 소견대로 하였다라는 게 뭡니까? 여기서는 이라는 게 어디예요? 광야 생활 속에서요. 광야 생활 속에서는 각자 자기의 소견대로, 자기의 편리한 대로, 내가 옳다라고 생각하는 대로 여기서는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하거나 뭔가를 할 때 이 각자의 어떠한 그 소견에 그냥 이 그들에게 어떤 것 일정적인 어떤 것들은 다 맡겨놨습니다. 그런데 거기 가서는, 거기는 어디입니까? 가나안 땅, 하나님 약속한 땅 가서는 거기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거기서는요, 이 각자 소견대로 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나님의 장소, 여기에 우리 아까 얘기했던 택하신 예배 처소가 있습니다. 그 택하신 예배 처소는 어디입니까? 바로 성막이 있는 곳. 성막이 세워진 곳. 맨 처음에 성막이 어디 세워지냐면 실로에 세워져요. 실로에. 실로에서 실로가 중심이에요. 이스라엘의 이 모든 그 삶의 중심은. 그것이 나중에 이스라엘이 나중에 어디로 중심이 됩니까? 그게 예루살렘으로 이제 중심이 되죠. 왜냐하면 거기 하나님의 성전이 거기에 있으니까. 하나님의 성전 터가 있기 전까지는 실로에서 그것을 하나님을 실로에서 섬기다가 그 모든 백성들은 실로가 중심이었었죠. 그 땅이 어느 땅이냐가 아니라 거기에 뭐가 있는가? 바로 하나님의 성전이 어디에 있는가가 그 중심인데, 그런데 그 하나님의 성전이 이스라엘이라는 땅이 굉장히 넓잖아요. 우리나라의 강원도 크기 뭐 그렇게 된다고 하는데 그 이스라엘이라는 그 땅에 성전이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100km 떨어진 곳이 있을 수 있고 어떤 사람은 50km 떨어진 곳이 있을 수 있는데요. 그런데 거기에 성전이 하나밖에 없어요. 저 변방지방에 사는 사람들은 하나님께 예배하러 오려면은, 그리고 주일날 우리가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이 성전이 하나밖에 없으니 어떡하겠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성전이 중앙에 하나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성전을 여기 저기 여기 각 지방에 있는 도마다 각 그 마을마다 성전 하나씩 세워라 이러지 않고 성전은 중앙에 있는 거 하나밖에 없다. 여기에서 모든 것을 행하라. 그래서 중요한 어떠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려야 할 것이 있다면 저쪽에 있는 너희 지방 근처에 있는 어디에서 뭐 하지 말고 그거를 가지고 중앙성소까지 와서 예루살렘까지 와서 어떤 사람은 20km, 30km, 50km를 걸어와서라도 여기서 해야지 다른 곳에서 하지 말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명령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런 걸 하지 말라고 하는가? 그 당시에는 여기에 보면은 뭐가 있냐면은 특별히 하나님께서 파쇄하라는 게 있는데 그게 바로 이 산당입니다. 산당. 이스라엘 백성들이 신앙이 무너지고 깨진 결정적인 원인이 뭐였냐면 산당이었어요. 솔로몬이 성전을 지었지만 솔로몬이 산당도 많이 만들었어요. 그의 영성이 그만큼 흐려지고 무너져 버렸기 때문에 나중에는 그가 백성들의 편리를 위해서, 사람들의 편리를 위해서 이방신을 섬기도록 산당을 개방해가지고 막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산당 속에 산당을 지어가지고 하고 싶은데 하나님은 그게 높은 산에 있든지 낮은 산에 있든지. 왜 높은 산이죠? 하나님께서 이 뭡니까?
그 시내산에 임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 생각에는 높은 곳으로 가면은 하나님의 신이 빨리 임한다. 거긴 신령한 곳이다. 이런 생각이 있는 거예요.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중에 타락하면서 산당을 하나님께 예배하겠다고 하면서 산당을 막 짓습니다. 그 산당이 어디 어디 짓느냐면은 바로 성전, 성막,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있었던 이 성막이 여기저기 옮겨 다녔잖아요. 여기저 기브온 산당도 있고 실로에도 있고 하면서 성막이 옮겨 다닌 곳마다 산당을 만들어 놓고 거기다가 제사를 지내고 거기서 하나님을 섬기겠다고 예배를 드리겠다고 막 이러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걸 다 금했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데 예배하는 곳이 여러 곳에 있으면 좋지 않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거를 다 금했어요. 왜 금합니까? 이 하나님의 예배 처소가 여기저기 여기저기 있으면은 사람들의 심성이 어떻게 되냐면은 자기 편리한 대로 자꾸 변형시켜요. 자꾸 변동시켜버려요. 그래가지고 중앙으로 이 하나님 중심이 한 장소로 정확하게 모여져 있어야 되는데 자기 나름대로 자기 소견대로 뭔가를 만들어 놓고 여기는 이런 장식으로 걸어놓고 저기는 이렇게 만들어 놓고 저렇게 만들어 놓고 해가지고요. 뭐가 없어지냐면 이 기준도 없어지고 서로 서로 다 산당이라고 하니까 온갖 잡다한 것들이 혼합된 것들이 난립을 하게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하나님께서 오직 중앙에 예루살렘 또는 실로 거기에 딱 하나 하나님의 성전 하나 만들어 놓고 그곳을 향하여 기도하고 그곳을 바라보고 평소에는 어떻게 합니까? 각자 처소에서 각자 집에서 안식일을 드리는 거, 안식일 예배를, 사바스 예배를 저녁에 불을 켜면서 하나님께 그렇게 예배를 드리고 안식일을 지키고 그 다음에 중요한 것들은 다 예루살렘에 가게 하는 겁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가장 완벽하고 가장 온전한 교회, 그 교회는 어디 있습니까? 이 땅에 있는 교회가 아니에요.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 나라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거기에 뭐가 있어요? 거기가 성전이고 하나님 나라에 하나님이 계시고 모든 성도들이 거기 다 있죠. 그리고 거기에 온전한 참 지성소가 거기 있죠. 우리 성도들의 완전한 나라, 완전한 성전은 바로 하나님 나라인 것이고, 때문에 성도들은 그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면서 믿음 생활하는 것이고, 그러면 이 땅에 있는 교회들은 뭡니까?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각자 처소에서 예배드렸던 것처럼 여기에 있는 것은 모든 교회들이나 교회나 이런 것들은요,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우리에게 예배드리라고 여기서 진짜는 하나님의 나라에 있고, 우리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교회들은 뭐를 바라보고 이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 바라보고 하나님 나라에 있는 지성소, 그 성전 예수님이 계시는 어린 양이 계시는 그곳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이곳에서 예배 드리는 것인데, 그런데 그 바라보면서 뭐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여기를 고치라는 거예요. 이 땅을.
이 예배당을 고쳐야 되는 거예요. 무엇으로요? 하나님 나라의 성전은 이런데 우리 교회는 이러네. 그렇다면 하나님 나라의 성전을 바꿉니까? 그게 아니죠. 나를 바꿔야 되는 거예요. 나를. 우리의 기준이 어디인가? 하나님 나라이고 그 기준이 바로 성경인 것입니다. 성경의 하나님 나라의 모든 그런 우리의 예배의 모습과 하나님을 섬기는 모든 것이 여기 다 들어가 있어요. 우리 각자에게 맡긴 그런 것이 아닙니다. 때문에 우리가 믿는 믿음 어디에 맞춰야 됩니까? 성경에 맞춰야죠. 우리가 드리는 예배 어디에 맞춰야 됩니까? 우리의 필요에 맞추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맞춰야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흐트러지지 않도록 오직 하나를 만들어 놓으시고 하나님 나라도 오직 하나이고 우리의 이 땅에 있는 모든 교회들은 그 하나님 나라에 맞아야 됩니다. 과연 우리 교회는 얼마나 하나님 나라의 성전과 서로 연결되어 있고 맞아 있는지, 또 우리 자신, 나 개인은 과연 얼만큼 하나님 나라와 연관이 되어 있고 얼만큼 맞고 있는지. 정말로 배도라는 게 뭐겠습니까? 하나님 나라와 전혀 상관없는 예배, 하나님과 상관없는 교회, 성경 말씀과 전혀 떨어져 버린 교회. 교회는 다니지만 예수 믿는다고 하지만 그러나 하나님 말씀과 정말 그렇게 맞고 하나님 말씀에 맞춰 있는가? 우리가 내 중심이 되지 않고 하나님 중심 되어야 됩니다. 우리 교회가 내 중심의 교회, 우리를 위한 교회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의 교회, 예수 중심의 교회, 말씀 중심의 교회, 주님과 맞아진 교회, 그것이 하나님 앞에 온전한 교회이고 그것이 성도의 신앙입니다. 우리에게 맡겨놓지 않았습니다. 산당처럼 마치 미신과 또 무당들이 가득한 그런 혼합주의된 그러한 산당처럼 만들어 놓지 않고 오직 정결한 하나님 말씀 중심에 있는 그러한 이 예루살렘 성전과 같이 우리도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하나님 말씀 바라보며 나는 하나님 말씀과 어떻게 되어 있는가, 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한가, 우리가 늘 점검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 교회가 되어야 될 것이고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그런 교회에 충만하게 흘러넘칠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 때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저희 교회가 30개의 교회를 개척하는 것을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데 어떤 교회를 개척해야 될 것인가? 참으로 이 하나님 나라와 맞는 교회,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간절히 기다리는 교회, 그러기 위해서 주여 우리에게 전도의 문을 열어주시고 너 하나님이여 죽어가는 많은 영혼들 그리스도께로 돌아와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할 수 있도록 하나님 그러한 사람들을 하나님 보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전도의 문이 활짝 열려서 죽어가는 많은 영혼들을 살려주옵소서. 가정에도 전도의 문을 열어주시옵도록 하나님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전도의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